카메라에 나왔어요.
하우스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지.
음. 워낙 공연을 좋아해가지고 살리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찾은 게 이제 어셔였어가지고 그때 당시엔 대학로에서 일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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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은 대학로를 하면 매일 출근해야 되잖아.
그치.
대극장도 저한테 좀 부담스러웠단 말이지.
음,
백암 아트홀이 딱 적격이었던 거야, 나한테는. 면접을 받고 일을 하게 됐지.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첫 극이 이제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 그다음에 아트, 그 다음에 미드나잇 액터 뮤지션, 어린이 공연 두 개 하고 트레이스유, 연극 라이어 조금 하다가 그만뒀어.
음, 음,
대학로의 시스템 어떨지 궁금해지는 거지.
음,
우연히 어쨌든 기회가 닿게 되어서 종의 기원을 하게 됐지.
음,
내 대학로 첫 하우스 첫 작품.
음. 드아센에서 언니가 일 관 있고 나 사 관에 있을 때 언니가 나한테 너 혹시 이거 다음에 하시는 거 있어요?
음, 상관이 있었.
그래서 어, 저 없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뭐라도 찾아올 테니까 같이 해요.
네. 맞아.
규빈 씨는 대학로에 저랑 뼈를 묻으셔야 돼요.
그때 근데 아무것도 정해진 거 없었어요. 이제 종의 기원 끝나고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가 연락이 이제 와서 오월부터 팔월까지 하는 공연이 있는데 혹시 시간 되면 같이 하우스 하실래요? 연락이 오, 온 거예요. 백암에서 일했을 때 트레이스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맞아, 저 백암에 일했을 때 트레이스 했다 하니까 어 잘 됐어요. <laughs> 어 트레이스유예요?
트레이스유예요.
그래서 아! <laughs> 주변에 이제 하우스 갔다, 할 사람 있으면은 말해달라 해서 바로 규빈이한테 연락을 했지.
응.
미드나잇을 끝나고 진짜 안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 공연 관련된 일은 하고 싶어 했어가지고 사업이 있었는데 콘텐츠 플래닝을 들어가게 되었고 좀 하우스가 주 업무여서 콘텐츠 플래닝의 작품에 하우스를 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콘텐츠 플래닝 굉장히 많은 작품을 끊임없이 했어.
<laughs> 멈추.
끊임없이 한 일 년 그냥 내내 하우스 하면서 다른 보조 업무도 하면서 그렇게 어쨌든 연달아서 계속 하니까 정말 미련이 싹 사라진, 그러니까 할 만큼 했고 난 정말 그리고 최선을 다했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후회는 없어.
응. 응, 응, 그치, 그치. 어. 응, 응.
그래서 이제 트레이스유 얘기를 해보도록.
트레이스유 하면서
진짜 이거 비 얘기를 꼭 해야 돼. 빗물 하고 다, 어, 다 딱 봐도 비 오면은 비가 다 새 미래가 보이는 거야.
트레이스유를 가지, 같이 하기로 하고 공연장 탐방을 한번 가자.
아니나 다를까. 공연의 하우스팀이 정리해야 될 업무는 아니지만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무조건 닦아야 된다. 근데 휴지를 왕창 가지고 와서 다 닦아냈는데 비는 계속 오지?
응.
물은 계속 들어오지? 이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 뽁뽁이로도 감아버리고 했었어.
그래, 들어오는 비를 막겠다고 건물 외벽에 붙였어.
창문이, 창문이 요만한데 우리 뽁뽁이는 요만했어.
어. 요만한, 그런데 당연히 무용지물이죠.
<laughs>
수건을 좀 달라고 요청해서 수건 두 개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로 좀 어떻게 했는데 당연히 어, 물기는 남아있죠.
물기는 남아있지.
그래서 화장실에 대걸레가 있어가지고 대걸레로 계속 이제 물기 음 그거 치웠던 그런 리가센에서 일하실 분들 파이팅.
물기 닦는 그걸로도 막. 음.
<laughs> 제가 오늘 규빈이를 오랜만에 만나고 렌즈를 꼈지만 원래 토요일 때는 늘 이 안경을 끼고 근무를 했기 때문에.
맞아. 늘 맞아. 제가 들어올 수도 있어.
특별한 날 아니면 안 껴가지고 눈이 워낙 나쁜 사람이어서 이었습니다.
음. 사람들이 트레이스를 이 사람이 했다고? 안경이 본체인 느낌이지.
아, 맞아.
<laughs> 어, 어.
그래서 혹시나 해서 들고 온 거야.
이 사람이에요.
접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처음에 트레이스를 하게 됐을 때 곧 있으면 트레이스유가 시작을 한다 느꼈으면 했던 게 있고, 우리 둘 다 약간 그걸 추구하기도 했고, 안내 멘트를 조금 힘차게 시작을 해보자.
응. 맞아. 힘차게 시작. 맞아, 맞아.
내가 기억하는 언니의 그 톤이 홍대 최고의 락클럽 이거였어.
아.
나는 홍대 최고의 락클럽 이거였어.
아, 그걸 해치지 않는 선이라면 저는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그 드바이석 얘기를.
음. 드바이석.
드바이, 그러니까 왜 한숨을 쉬었냐면 드바이석 때문에 신경 쓸 게 더 는 거죠, 사실.
음, 음.
그 드레스 리허설 때 드바이석을 처음 딱 봤는데 너무 높았고 잘 안내를 할 수 있을지 엄청 걱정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높았고, 음. 일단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확인을 하고, 일단 여덟 명 모여 계시면은 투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오, 육, 칠, 팔, 이쪽에 일, 이, 삼, 사 서주시기 바랍니다.
대박이다. 응.
그리고 안내 멘트 잠시 드리겠습니다.
맞아. 네, 맞아.
하고, 다행히도 드바이석에서 중태 없었고, 사고 없었고, 뭐, 뭐 전화 주신 분도 없었고.
사고 없었고, 아, 정말 다행. 맞아, 정말 정말 다행이었어. 이 기회를 빌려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응, 스토퍼 얘기를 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아. 아.
링하진 객석문이 좀 무거운 편이어서 기존에 스토퍼가 한 개 있었어요. 역부족인 거예요, 정말.
응, 응. 어련 테이프로 감아두고, 찰 방지 테이프 그것도 막 붙이고.
그래, 감아두고 마찰 방지 테이프 사서 어, 뭐 별짓을 해도 안 되는 거야.
<laughs>
너무 신경이 쓰이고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사자!
음.
젖소 스토퍼 두 개인데, 어, 귀엽게 있는, 저희가 이름을 붙여줬거든요.
캐릭터가 위에 이렇게 붙어있는
어소이와 소라진.
소라지.
음.
음. 그리고 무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덕션마다 다르겠지만 트레이스유 팀 같은 경우는 하우스팀 무전과 그리고 에스엠팀 무전기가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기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보통 하우스팀 무전하면 이제 여기 하나만 꽂아요.
음, 하나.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laughs> 무전 두 개 할 때는 진짜 인이어 둘 다 여기 꽂아야 돼.
그래서 뭐 말 잘 안 들려도 이렇게, 어. delay 몇 분 하겠습니다. delay 몇 분 요청드립니다.
맞아, 이렇게 했어, 그렇게 했어.
네, 확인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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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가끔 헷갈려서 확인해, 어, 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할 때도 있어.
누가 누군가가 저한테 뭔가 요청을 한다?
관객분들의 목소리가.
그러면 네, 네, 네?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네?
팔찌가 이제 엠디로 판매가 됐었는데 그게 분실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맞아.
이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음. 어느 게 어느 분 관객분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스티커를 붙이면은 본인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가사를 이제 그냥 막 써가지고 잃어버리지 분실 방지용 스티커다.
음. 스티커.
스티커 잘라서 넣고 다이소에서 이쁜 스티커 사가지고 넣어놓기도 하고.
맞아, 맞아, 맞아. 그걸 이제 로비에 붙였죠. 그거 맨날 우리가 다 잘랐어.
어, 맞아.
이 회 공연이면은 이제 그 사이에 밥 대충 먹고 빨리 스티커를 잘라야 돼.
사이에
생각보다 너무 감사하게도 많이 가져가 주셔가지고.
맞아요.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특유의 편의점이 나오잖아요. 트레이스, 어, 트레이스유 편의점을 어, 컨셉 뭐 했어?
트레이스유 편의점 컨셉. 컨셉으로
부셔 부셔 나를 부셔봐. 그리고 바, 딸기 어, 소리 질러.
질러, 소리 질러. 어, 딸바초.
딸바초. 나 파워에이드도 있어. 아, 나 Power of Love Aid.
맞아. 맞아, 맞아. 아, 귀여워.
아, 어, 그, 응.
스티커만 있으면은 좀 심심하니까 그 기둥 같은 벽에다가 구본하는 뭐 대단한 거 같아.
아, 아, 어, 그래서 뭐 대단한 것 같다. 뭐 알바 그리고 뭐, 뭐 노래 또 뭐더라?
어. 그때 그 직업들 나왔던 모든 것들 막 레크레이션 강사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아, 맞아. 뭐 터키 아이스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나 어, 터키 아이스크림 정말 좋아. 이거, 이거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다음에 우산 분실물이 많아서 없는 거니까 그래서 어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막 붙여놓고 재밌었죠.
아, 그래서 우산 장사해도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거 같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막 공주 닫았을 때는 뭔가 <laughs> 조금 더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가지고 객석 배치도?
네, 진짜.
배치도에다가 트레이스유 그 붙이고 그리고 그날 캐스팅의 사진을 붙여놨어요.
를 이제 붙이고, 음. 이제 코팅지, 어, 코팅지로 해서 재밌어 해주시는 관객분들이 많아서 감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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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했어요.
네. 그래서 사진 찍어가 주시고 할 때마다 너무 기뻤고.
어, 근데 막공이니까 저희도 좀 더 재밌고 좀 스페셜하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 있었어요.
진짜. 응, 응.
헤어마다 하는 애드립들이 각자 달라가지고 이 애드립을 안내 멘트에 녹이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겠다 해가지고 기억이 사실 맞아!
음. 복수형.
<laughs> 복수형이었어.
피아이, 피아이엘의 복수형.
맞아, 맞아, 복수형이었네.
여러분 퀴즈, 퀴즈 타임 해가지고 사는 게 지쳐도 세상은 누구 거? 내 거! 그러니까 틀렸어요.
내 거.
우리 거야. 그러니까 천재들이야.
맞아, 맞아, 맞아.
뭐 하시던 거를 따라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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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너무 선을 넘는 거 아닐까라는 사실 걱정도 되게 많이 했어요.
응, 맞아. 고민 많이 해요.
이게 이래도 돼? 이래도 돼? 근데 해!
나해!
어, 그냥 해!
몰라.
너무 큰 용기가 필요했어. 쪽지 소스타를 이렇게 대뜸 하기가 너무 큰 용기가 필요했는데 그냥 했죠.
언니가 나 쪽지 줬었다? 하면은 내가 쪽지 바로 해줄게.
맞아, 맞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쪽지해줘서 <laughs> 와, 다행이다.
쪽지!
어, 쪽지해서 관객 여러분들께 안내 쪽지를 드리겠습니다.
네, 맞아. 그것도 너무 센스 있었어.
어, 아니 뭐였더라? 그때도 뭐 같이 하는 거 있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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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였어.
아, 맞아, 맞아. 떼창 같은 걸 했었죠. 음악 없이 사는 건 무슨 짓이다?
음, 미친짓이다.
미친 짓이다.
총막 때는 함께 으쌰라 으쌰 해주시면, 왜냐면 클러버들은 두바이의 상징이니까. 야, 봐라, 락앤롤 네가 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한 거지?
그냥 너 이렇게 했어. 그 똑같.
내가 그냥 옆에서 나온 거야?
네! 기억하기로는 이제 노윤 배우님께서 중간에 이제 뭐 시리즈 슈터 빠 락앤롤 락앤롤 이렇게 해서 얘가 얘가 그것도 얘가 저는 아니에요.
해서 아. 네, 왜 그래, 왜 그랬지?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열심히 멘트를 하다가 클로버들은 두바이의 상징이니까.
기억이 안 나요. 진짜 진짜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무대 감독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오늘 엔딩 때 어떤 배우가 객석으로 퇴장을 하실 것 같다.
맞아.
배우분들이 객석으로 입장을 하시거나 퇴장을 하시거나 뒷문 이용하시거나 할 때마다 저희가 그냥 문을 열어드린다거나 약간 그런 게 있었죠.
음, 그 배우분들 노선에 따라서 이 하우스 운영 혹은 객석 운영 어, 어, 하니 항상 긴장을 놓을 수가 없었던 공연인 것 같아요.
바뀌기도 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매일매일 모니터링을 하는 건 힘들지 않았어. 그냥 어, 스테이션 시스템이 아니면은 한 공연을
그치, 그러니까 자극이 있으니까.
매일매일 어.
들어야 하는 거죠. 무대에서 무슨 일이 생겼어요. 뭐 예를 들어 소품이 떨어졌어.
소품이 떨어졌어.
그래서 관객이 맞았어. 그럼 알고 있어야 되니까 시선을 쫙 두고 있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딱 계속 보고 있어.
어디를 보고 있든 여기를 보고 있어도 이쪽에 귀를 열고 있어야 되고 요 무대를 보고 있어도 이쪽에 귀를 열고 있어야 되고 안 보이는 곳에 대한 모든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뒤에서 문을 이제 열어드리러 갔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일찍이 나갔는데 그래서 엔딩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도 몰랐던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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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다시 객석으로 돌아갔는데 모두가 울고 있어.
응, 뭐, 맞아.
사백 명이 다 울고 있는 거야.
그때 그 광경을 보는데, 어, 마음이 좀 찌그러져. <laughs> 아까 말한 터키 아이스크림. 그 오디션 때, 나 지금 생각만 해도 너무 스마가 있잖아요.
예.
스탠드 마이크가 있으면은 이제 잡아야지.
이거를 객석 쪽으로 이렇게 <laughs> 자, 못 잡겠지?
<laughs> 뭐 잡겠지가 이게 너무 웃긴 거야. 진짜 오엠지 와우. 진짜 그 톤이
언니가 너무 좋아하니까 하우스팀에서 언니 놀리겠다고 막 음료수 마시고 있다가 빨대 막 뽑아 뺏어가면서 못 잡겠지? 막 이러면서 가져가고.
와, 근데 진짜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정말 너무 웃겨.
나 그리고 진짜 기억나는 거. 어소이 장면 이율 배우님 객석 뒤쪽을 조금 더 보고 있었었어요. 근데 누가 이렇게 옆으로 막 오는 거예요. 근데 우빈이 나를 이렇게 보면서 반주에서 같이 다 같이 박수 유도를 하셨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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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하시니까 <laughs> 나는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이제 이율 배우님이랑 현석 배우님 페어였을 때 좀 색다른 엔딩들?
음. 등장하고 퇴장하실 때 퇴장을 두 분이서 같이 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서 막 공연 직전에는 이제 잘 보려고 이렇게 틀고 앉아있다가 퇴장을 하셔야 되는데 두 분이 되게 키도 크시고 하니까 슬슬 뒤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지나갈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드렸던 기억이 나요.
맞아, 맞아. 그게 어, 어, 맞아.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두 분이서 막 이렇게 인사하고 가시고.
뭐 인사하면서 퇴장하셨던 것 같아요. 들어오실 때도 같이 들어오시고.
맞아, 맞아.
그냥 아마 눈치채신 관객분들 계실 거예요. 어셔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화장실 간 거 아니고요. <laughs> 문 열어드리러 갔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어, 진짜 재밌었어.
소름.
와서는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했던 극이었죠.
어, 되게 뭔가 어, 엄청난 에너지를 많이 받았고
에너지 많이 받고, 음, 잘 마, 많이 칭찬해주셔서 감사하게
맞아요. 어쨌든 저희 목표는 관객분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안전하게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도록 돕는 건데 즐거웠다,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아, 우리가 할 일을 잘 했구나.
관람을 하, 음. 보람이, 어, 엄청난 보람이 있죠.
어,
세트로 우리는 안녕을 하고 규빈이 보러 갈 겸 친구들 보러 갈 겸 해서 이터니티, 음, 잘 즐기고 있더라고요.
한번 보러 왔었고
역시 규빈이. 규빈이는 신나는 극을 해야 돼요.
콩콜도 열심히 즐기기 때문에 즐기는 여러분을 보면서 제가 즐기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저도, 저도 저도 그랬어요.
응.
즐기는 관객분들을 보면서 저도 즐거웠습니다.
맞아요.
하- 어셔를 하면서 깨달았던 거는, 아, 나는 진짜 관객을 관객들이 감명 깊은 순간들의 표정이 보이잖아요. 그거를 제 눈으로 볼 때 진짜 울컥해요.
맞아.
진짜 감동이 정말 크게 와요. 아, 이래서 내가 공연을 좋아하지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런 거를 계속 보고 싶고 느끼고 싶어서 계속 하게 됐던 거고, 하우스 어셔를.
맞아요.
음.
관객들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진짜. 항상 관객분들을 좀 불편함 없게 고민을 했고 그렇게 최선의 서비스를 <laughs> 제공하려고 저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것들을 돌이켜봤을 때 물론 아쉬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하우스 어셔를 하실 분들도 내가 뭐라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고민을 하고. 음, 음,
<laughs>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좋은 동료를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스트레스 받는 점이 있었다면은 공연 중에 이제 제지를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방해하면서 지나가면서 제지를 드릴 만큼의 어, 인지 아닌지, 옆 사람한테 어느 정도 불편을 주고 있으며 어떤 장면 전에 가는 게 좋을지.
음. 맞아. 그게 마음이 진짜 불편하죠. 금의 뭔가 상황이었을까. 어.
그래서 어떨 때는 제지를 갔다 왔는데 아, 괜히 갔나?
갔다 오자마자 후회하는 경우가 있지.
어, 어, 맞아. 아니면 판단해서 안 갔어. 근데 그 행동이 계속돼. 아까 조금 더 시끄러웠을 때 가는 게 좋았을 텐데 약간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고민들이 계속 공연 내내 계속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아까 가, 어, 가, 갈걸. 응, 응.
하면 할수록 언제 가야 될지 안 가도 될지, 장면에 따라서 언제 움직여야 될지 그것도 그냥 진짜 감이 다 싹 잡히기 때문에 처음에 조금 어렵더라도 하다 보면 괜찮아진다.
헤헤.
히히.
히히. 아무튼 제가 첫 게스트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
어,
아, 제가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규빈이한테 도움이 되는 존재였다니.
당연하죠.
영광스럽습니다.
뭐 하우스를 얼마나 궁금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그냥 우리의 기록을 하나 남기는 거니까, 우리가 같이 트레이스를 했었으니까 마무리 멘트로는 그거를 합시다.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응, 응. 아, 오케이. 사는 게, 야. 사는 게 지쳐도 매일 밤 미쳐도 멋지게 살아갈 관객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사는 게 지쳐도 매일 밤 미쳐도 살아갈 관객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